내란 두 번 저질러야 엄벌, 윤석열 초범 감경에 부글부글. 기사 제목입니다. 뭐 저한테 뭐라 하지 마시고, 윤 전 대통령이 경호처 직원들을 동원해 자신이 대한 고위공직자 범죄 공수처 체포를 방해한 혐의 등으로 1심에서 특검 구형량의 절반인 징역 5년을 선고받았다. 구형은 10년이었죠. 예, 오늘 한 1시간 정도 재판장이 계속 그 내용을 읽었는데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렇게 계속 읽어내리는 게 쉬운 게 아니거든요, 이거. 예, 앞에 카메라 켜져 있고 혼자서 마이크에 대고 계속 1시간 동안 읽어서 얘기하는 건데 이거 아무나 못해요. 예, 만약에 저게 뭐가 힘드냐라고 하시는 분이 있다면 본인이 한번 해보세요. 본인이 저처럼 유튜브 키시고 1시간 동안 뉴스 기사를 쉬지 않고 계속 읽어보십시오. 쉬운 거 아닙니다. 저도 쉬지 않고 길게 해본 게 한 10분 정도 되는데 힘들어요. 네, 쉽지 않아요. 근데 뭐 그 재판장이 초범이라는 단어를 쓴 거 뭐 그거는 뭐 초범은 맞죠. 예, 그 단어 자체가 문제는 아닌데 이제 아무래도 좀 뭐 이것저것 많이 있으니까 사람들이 얘기하는 것 같은데, 댓글은 뭐 정치적인 댓글이죠. 뭐 계엄도 초범이 있다는 게 웃기다, 뭐 이런 댓글도 있고, 뭐 저걸 따지면 전과 사범은 사형시켜야지, 뭐 이런 댓글도 있고, 예. 예, 뭐 정치적인 뭐 댓글 뭐 제가 다 읽어봤자 의미 없으니까, 예. 저는 뭐 뉴스 기사만 전달하는 사람이라, 예, 마치겠습니다.